하루 10분 주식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. 오랜만에 상승 패턴 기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까 하는데요. 매우 전통적인 상승 패턴 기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. 두 배 상승, 절반 하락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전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여기 이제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상승에 대한 이제 조정이 나오겠죠. 이렇게 장기간의 조정을 끝내고 난 다음에 밑에서부터 크게 대세 상승이 났던 종목들, 여기서 봤을 때는 여기가 전고점이죠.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밑에서부터 전고점까지, 전고점에서 그 위까지 1배, 2배, 이것이 정확하게 수치라기보다는 대략적인 비율을 봤을 때 2배 정도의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고점을 찍고 상승이 났으니까 이제 조정이 나와야 되겠죠. 이 가격 조정을 받는 것이 두 개를 충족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2배 상승, 이렇게 대세 상승이 났던 지점의 절반까지 조정, 그러니까 2배 상승 절반 하락이 됩니다. 그 부분이 이 2배 상승 절반이 되었던 그 직전에 있던 전고점, 자, 이 라인에 걸려서 여기서부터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. 자, 이 부분이 아닌 그 밑으로 더 내려온다면은 조정을 더 크게 받아야 되고 다시 상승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가 있어요. 이 절반 이하로 내려오는 것은 또 다른 패턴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 상승의 절반 정도의 조정을 보여주는 종목들, 이것은 간단하게 크게 봤을 때의 도식화의 모습인데 실제로 차트에 봤을 때는 정확하게 밑으로 위로 밑으로 이렇게 되지 않고 그 안에서는 얼마든지 저항받고 또 힘들어하다가 또 돌파하는 부분이 있고, 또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온 것이 아니라 지그재그로 또 내려오고 하겠죠. 그러면 이렇게 상승의 중심 부분 그 전고점에 걸려있는 종목이 확인이 되었을 때 다시 반등하기 위해서는 도식화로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만 실제 차트에서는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이 보여줘야 되겠죠. 바닥을 다져준다라는 것은 어느 특정한 가격대를 두고 그 전에는 지그재그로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옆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그 고점대를 돌파하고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나와야 되겠죠. 이런 세세한 것들을 제외하고 간단하게 도식화로 보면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큰 도식화의 모습은 기억을 하고 인지를 하되 그 안에서 세세하게 이것이 지지를 받는 부분인가 이런 것들은 역시 기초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 도식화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. 실제 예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종목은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. 코스피고 대형주예요. 이렇게 세세하게 일봉 차트에서 조금 조금 보이는 것으로 보는 그런 단기 기법이 아니라 큰 그림으로 큰 대세 패턴 중에 하나인데 최근 이 종목 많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. 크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종목 2015년도 초에 여기 저점대를 두 번 찍어주고 난 다음에 대세 상승이, 또 대세 상승이 나올 때 보면은 여기 또 상승하다가 옆으로 기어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죠. 하지만 단순한 도식화로 보면은 요렇게 올라갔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서 밑으로 내려갈 때도 지그재그로 내려가지만 간단한 도식화로는 이렇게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 급등이 나는데 올라갈 때도 역시 전고점 여기서 저항을 좀 받고 돌파하고 난 다음에 조정 받는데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다시 지그재그로 올라갑니다. 하지만 간단한 도식화로는 요렇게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 위치에서는 여기가 이제 전고점, 직전 최고점이 되겠죠. 여기를 기준으로 직전 고점을 두고 대략적으로 두 배의 상승 정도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다시 조정기를 거칩니다. 조정이 올 때도 역시 지그재그로 막 이렇게 내려오죠. 하지만 도식화로 보면은 요렇게 내려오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내려올 때 지그재그로 내려오지만 여기 저점을 여기 깨고 여기 저점을 여기가 깨고 여기 저점을 여기가 깨고 여기 저점을 여기가 깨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저점을 지켜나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 계속해서 이 부분을 대략적으로 3만원 근방을 지켜주고 있죠. 그러면 이것을 또 간단하게 도식화로 표현하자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. 그죠? 이런 형태를 잘 봐야 돼요. 그 안에서는 지그재그가 있지만 전체적인 추이는 내려오다가 이제 옆으로 가고 있구나. 자, 이렇게 옆으로 가는 바닥을 닫아주는 형태를 보여줄 때 대략적으로 이 위치가 크게 봤을 때 이 두 배 상승했던 시세 그 전에 있던 고점대 연장을 하면 자, 이 부분에 걸려 있는 것이죠. 그죠? 두 배 상승의 절반 하락 바닥 다지고 그 부분이 전전 고점에 걸려 있는 부분, 두 배 상승의 절반 조정 그 부분에서 바닥을 다지는데 그 부분이 전전 고점에 걸려 있는 부분. 자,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작은 시세에서도 상승이 나오면 조정, 상승, 조정, 상승, 조정, 또 내려갈 때도 조정, 상승, 조정, 상승 이렇게 가잖아요. 하지만 크게 시세를 봐도 상승에 대한 조정, 조정에 대한 상승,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린 거죠. 바로 파동. 이런 작은 파동도 있지만 이런 큰 파동도 있다라는 겁니다. 성향에 따라서는 바닥 확인 다음에 미리 선매집 중기 또는 바닥을 다지고 고점대 돌파 이럴 때에는 또 단기적으로 얼마든지 본인 성향에 따라 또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우리가 일봉 차트에서는 이렇게 좀 가까이 보기 때문에 한눈에 파악이 힘들 때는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참고를 해보시면 좋아요. 자, 주봉 차트를 보니까 조금 더 간략하게 볼 수가 있죠. 상승, 조정, 그것도 전저점 근방에서 두 배 상승, 절반 조정, 여기서부터 이런 추세로 내려가다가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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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부터는 옆으로 꼬리, 꼬리, 꼬리 옆으로 가고 고점 올라가고 난 다음에 상승에 대한 조정, 조정에 대한 상승, 이 조정 부분이 상승의 절반 그리고 전전 고점에 걸려있는 부분. 월봉으로도 한번 볼게요. 이건 저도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전에 미리 이렇게 제가 가이드를 잡아 놓은 부분이거든요. 월봉으로 보니까 더 심플하게 보이죠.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상승에 4등분을 해뒀습니다. 4분의 1, 4분의 2, 4분의 3 지점, 4분의 2 지점 중심 정도에서 지지를 계속 받아주고 있죠. 그 부분이 전전 고점대 부분이고 상승의 중심 부분이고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, 여기서는 내려가는 추세인데 여기서부터는 위로 밑으로 막 움직이지만 결국에는 옆으로 가고 있는 바닥을 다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바닥에 만들어진 매물대 박스권을 돌파 다음에 상승을 해주고 있죠. 이런 형태는 다른 곳에서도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종목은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조정을 쭉 받고 난 다음에 밑에서부터 상승, 여기 기준, 여기 기준 두 배 정도 상승 다음에 절반 정도 조정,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는 옆으로 기어가고 난 다음에 상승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, 이 종목도 고점 대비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기준으로 한 배, 두 배, 그 다음 절반 정도 조정, 이제 옆에서 기어가죠. 그죠? 월봉이 옆으로, 그 부분이 전전 고점대, 상승에 대한 조정, 조정에 대한 상승. 이전의 종목은 뭐 뚫고 올라 급등하는 종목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전 고점 여기를 1차적인 가이드라인으로 잡는 것이 좋겠죠. 안전하게는. 자, 다시 한화솔루션으로 돌아와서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이 상승 다음에 조정 뭐 중심 정도 왔으니까 그냥 막 산다라는 것이 아니라 기초 중에 중요한 것이 전저점을 지켜주느냐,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느냐, 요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차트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데 이제 저점도 이제 올려주는 형태가 벌어지고 있죠. 그리고 고점도 계속해서 밑으로 내려가는데 고점을 돌파를, 여기도 돌파, 여기도 돌파. 어쨌든 이 전 고점을 한번 돌파를 한다는 것은 힘이 생겼다라는 거예요. 어떤 힘이든 어떤 힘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. 이 힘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밑으로 꺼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을 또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무조건 돌파할 때 사는 것이 아니라 한번 다시 바닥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 바닥이 전저점을 지켜주느냐, 바닥을 올려주느냐, 전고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저점대를 올려주느냐. 그러니까 옆으로 가는 것은 바닥을 다져주는 것, 전고점을 돌파 다음에 저점을 올려주는 것은 상승 가능성을 올려주는 것. 이 종목은 상승하고 난 다음에 2021년 1월부터 여기 저점대까지 거의 1년, 거의 1년 반 정도의 조정기를 거치고 이제 반등이 나왔죠. 이런 패턴이 보이는 것들 중에서 당연히 플러스 이슈나 테마나 정책에 걸려있는 것들을 매매를 하는 것이 더 큰 확률을 보여주겠죠. 이 종목은 당연히 태양광이라는 이슈 때문에 올라주었고 차트에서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테마를 씌우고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두 가지의 접근법이 있습니다. 밑에서 위로, 위에서 밑으로. 그러니까 차트에서 이슈로 또는 이슈에서 차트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의미 있는 차트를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그 중에서 이슈가 생기는 것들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, 세계 돌아가는 이슈를 잘 파악하고 난 다음에 그 이슈에 있는 테마가 지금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, 두 가지의 접근법이 있겠죠. 어쨌든 저도 시간이 날 때마다 만들어지는 차트는 관심 종목에 어떤 형태별로 뭐 N자, 뭐 W자 이런 것들을 또 넣어두고, 그리고 세상 돌아가는 것들, 뉴스, 테마 움직임 등을 확인하고 그 중에서 골라 들어가는 이런 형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전통적인 상승 패턴 기법, 두 배 상승 절반 하락, 뭐 매일 수익 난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쌓아두고 그것이 발견되면은 보름 뒤든 한 달 뒤든 발견이 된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매매 기준이 될 수가 있겠죠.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내 것으로 만들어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. 당연히 손절은 나왔죠, 그죠? 바닥을 다져주고 상승이니까 그 바닥을 이탈하면 당연히 뭐 위험하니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, 그죠? 오늘은 여기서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